다른 쪽으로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네요, 게니코가. <laughs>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레알이다입니다. 레알이다이의 무겐 캐릭터 리뷰. 자, 이번에 리뷰할 캐릭터는 바로 이 캐릭터를 리뷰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미사카의 에이아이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뭐라 해야 되죠? 그 한국인 제작자분이라고 해야 되나요? 그분이 저에게 링크를 보내주셨어요. 그 개조를 한 거를. 그래서 한번 차례차례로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특수 팔레트까지 있으니까 어, 조금 풍성한 무겐이 되겠네요. 아니, 무겐 캐릭터 리뷰가 되겠네요. 기술 같은 것들은 어, 저번에 리뷰했던 미사카랑 별 다를 게 없어 보입니다. 사실 기술 정리를 하지 않았지만 그래도 뭐, 자, 첫 번째 라운드 뭐 간단하게 이겼고요. 두 번째 라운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시작하자. 아이고, 빡치기, 빡치기랜다. 박치기. 자, 번개 공격에다가 자, 레일건까지 뿅 쏴주고, 자, 콤보. 와, 데미지가 장난 아니네요. 미쳤다야. 자, 쿵푸맨 뭐 해보지도 못하고 결국 패배하고 맙니다. 다음 상대 가오가이가입니다. 가오가이가는 과연 미사카를 막아낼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일단 시작하자마자 격렬 브로큰 매그넘 써주고요. 자, 미사카도 이에 지지 않고 레일건으로 반격합니다. 와, 근데 레일건 데미지가 장난 아니게 세네요. 다시 한 번 더 레일건 쏴주면서 어, 이번에는 데미지가 그렇게까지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여기서 가오가이가의 반격. 자, 미사카의 압박을 잘 막아내주고 있는데, 아이고, 발차기에 결국 패배해버리고 마네요. 자, 첫 번째 라운드는 미사카의 승리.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압박 넣어주는 미사카, 계속해서 막아내고 있는 가오가이가, 자, 플라즈마 홀드로 반격 기회를 잡아낸 다음에 바로 드릴기, 자, 발차기, 자, 뒤로 넘어간 다음에 자, 브로큰 매그넘을 써봤지만 자, 실패. 가오가이가가 은근 이제 콤보 중에 빈틈이 꽤 있어요. 그 빈틈을 정말 잘 찾아내네요, 미사카가. 여기서 자, 아, 격렬 브로큰 매그넘 실패하고 결국에는 발차기로 나가떨어지는 가오가이가였습니다. 자, 다음.
다음 상대 미소기입니다. 미소기는 과연 미사카를 막아낼 수 있을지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시작하자마자 아이고 먼지나게 쳐맞고 있는 미소기, 뭐 반격을 해보지도 못하고 결국에는 자, 레일건 맞고 삐슝빠슝 뿌슝 해버리고 맙니다. 자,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시죠. 속공입니다. 속공. 자, 미소기가 어떻게 뭐 나사를 던지고 해보는 것까지는 했는데 맞지를 않았네요. 자, 구석으로 다시 한번 더 몰아놓고 여기서 It's All Fiction 써주는 미소기. 데미지 제대로 받았고요. 자, 관행가 깔아둔 다음에 곧바로 돌진해보았지만 실패. 하지만 야, 그쵸? 미소기 패배. 아, 에이아이, 에이아이 패치에다가 개조까지 이렇게 하니까 매우 매우 강력합니다 이거. 다음 상대 키리토입니다. 둘 다 이제 전격문고 파이팅 클라이맥스라는 게임에서 둘 다 나왔었죠. 그 게임의 도트들입니다. 자, 같은 게임 출신끼리의 대결. 자, 지금 키리토가 떡 발리고 있거든요. 자, 발차기도 쳐맞고 쳐맞고 번개 쳐맞고 여기서 레일건 삐슝빠슝 뿌슝 데미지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하지만 여기서 곧바로 콤보 이어가주나 싶었지만 중간에 놓쳐버리고요. 구석에서 반격 기회를 잡지 못하는 키리토, 결국에는 다시 한번 더 동전에 맞고 사망. 좋아요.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키리토가 도저히 반격을 못하네요 라고 말하는 순간 바로 잡기로 반격해주는 키리토. 내가 뭐 말만 하면 항상 반대로 일어나더라. 자, 다시 한번 더 레일건 삐슝빠슝 뿌슝 해주고 콤보 곧바로 이어가 줍니다. 왐의 데미지 보소. 여기서 잡기로 데미지 주고요. 다시 한번 더 압박 넣어주는 미사카. 키리토 반격 타이밍을 도저히 잡지 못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반격 하나 싶었는데 곧바로 발차기에 나가 떨어지고 맙니다. 자, 다음 다음 상대 헬벤터입니다. 헬벤터는 과연 미사카를 막아낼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헬벤터 왜 가만히 있는 거죠? 반격을 해야 되죠? 아니, 공격을 해야 되는지 여기서 어퍼 슬래시 때려주고 가드. 자, 단공참 여기서 잡기 판정인 블러드 루인 써주고요. 자, 막아낸 다음에 다시 한번 더 막아내고 막아내고요. 막아내고요. 하지만 중간에 가, 방어가 풀려버리면서 자, 레일건 제대로 맞았습니다. 하지만 자, 버스트 퓨리 깔아둔 다음에 여기서 다시 한번 더 Bloodlust 써주고요. 자, 체력 회복을 했습니다. 자, 그런데 지금 frenzy 상태가 풀렸거든요. 자, 이거 헬벤터가 frenzy 상태가 풀려버리면은 굉장히 또 불리해질 수 있어요. 그런데 지금 체력 수준이 비슷비슷합니다. 이거 비벼볼만하네요. 비벼볼만하겠다. 야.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퍼 슬래시 플러스 자, 단 열파참. 자, 평타 때려주고 고어 크로스. 여기서 블러드 루인 넣어주는 헬벤터.
자, 때려주고, 자, 단공, 아니, 단공참이다. 열파참 시전해 보았지만 실패하고요. 곧바로 버스트 퓨리로 이어가주는 헬벤터. 다시 한번 더. 자, 이번에는 미사카의 반격. 삐슝빠슝뿌슝 해주고요. 자, 퀵 스탠딩으로 일단 무적 시간을 벌어준 다음에 여기서 익스트림 오버킬을 준비하는 헬벤터. 하지만 그럴 시간이 없습니다. 익스트림 오버킬을 시전할 시간이 없어요. 왜냐하면은 시간을 끌고 있으면은 자기가 지고 있기 때문, 자기가 지기 때문이죠. 자, 둘 다 체력은 아슬아슬합니다. 과연 누가 이길 것인지. 아, 결국에는 패배해버리고 마는 헬벤터였습니다. 익스트림 오버킬을 굳이 모으지 않아도 어, 뭐라 해야 돼. 그냥 바로 썼다면은 일 라운드는 가져갈 수 있었을 텐데 매우 아쉽네요. 자, 이렇게 흉급까지는 전부 다 클리어했고요. 바로 광급으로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다음 상대 엘크입니다. 우리의 영원한 광하급 문지기 보도록 하시죠. 엘크 압박 넣어주고 있고요. 자, 하단 다시 한번 더 긁어대고요. 자, 긁어대도 이제 방어를 하고 있어도 데미지가 조금은 들어가기는 때, 들어가기 때문에 언제까지고 막을 수는 없어요. 미사카 반격을 해줘야 됩니다. 자, 방어, 반격 타이밍을 잡지를 못하고 있네요. 자, 여기서 드디어 콤보 한 번 넣어주는 미사카. 번개 찌직찌직 해주고, 자, 발차기 때려주고, 자, 곧바로 콤보로 이어가 줍니다. 번개 삐슝빠슝뿌슝. 자, 발차기 시전해보았지만 실패. 여기서 엘크 다시 한 번 더, 오, 콤보 넣어주고요. 여기서 레일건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자, 체력은 역전되었고요. 지금 여기서 다시 한 번 더, 그렇죠. 번개 콤보로 순식간에 체력을 역전시키면서 일 라운드 가져가게 됐습니다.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시죠. <clears throat> 자, 레일건 다시 한 번 더 삐슝빠슝뿌슝 해주고, 엘크 구석으로 몰리고 있습니다. 지금 체력 반 정도 달았고요. 자, 곧바로 위기를 빠져나왔지만, 자, 바로 잡기 당해버리는 엘크. 엘크. 자, 다시 한 번 더 긁어대고 있습니다. 저 긁어대는 거에 빠지면은, 어우, 뭐야, 너 데미지 보소. 자, 엘크 초필살기에, 어우, 순식간에 체력이 확 달아버렸네요. 미사카. 이거 방심하면 훅 가겠어요, 이거. 자, 발차기 시전해보았지만 다시 한 번 더 발차기 시전하고요. 자, 발차기 다시 한 번 더 시전하고요. 어우, 어두워서 도저히 보이질 않네. 다시 한 번 더 발차기로 마무리. 야, 진정한 필살기는 발차기다, 야. 발차기로 다 해먹는다, 야.
다음 한마 유지로 칠 피입니다. 유지로는 과연 미사카를 막아낼 수 있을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 선타는 미사카가 가져갔고요. 번개 삐슝빠슝 뿌슝 해주고요. 유지로의 공격, 유지로 반격, 아니 반격 타이밍을 그렇죠, 잡아냈습니다. 잡아냈지만 자, 콤보로 이어가지는 못했네요. 발차기 날려주는 미사카. 여기서 하지만 진심의 자세로 들어가주는 유지로였습니다. 자, 최대 참사. 여기서 맹수의 연격으로 반격을 준비해주는 미사카. 어, 미사카랜다. 맹, 유지로. 하지만 곧바로 미사카가 깔아뒀던 발차기에 맹수의 연격이 취소돼버리고 말았네요. 자, 기절 공격. 와우, 데미지 보소. 역시 한방 한방이 화끈합니다. 유지로는. 연타 공격도 엄청 아프지만은 역시 한방 한방이 묵직해. 역시 상남자. 자, 미사카가 콤보 기회를 잡아내서 자, 레일건 삐슝빠슝 뿌슝 해주고, 아, 여기서 전체 판정의 초필살기를 써주는 유지로. 와, 데미지가 조금씩 조금씩 달고 있습니다. 자, 발차기 때려주나 싶었지만 실패. 자, 이거는 어, 근데 경직, 강경직을 무시하네요, 미사카가. 이거 잘만 버티면 이길 수도 있겠어요. 유지로, 오, 발차기 제대로 들어갔습니다. 이거 설마 여기서 맹수의 연격 써주는 유지로. 아오, 자, 정말 아슬아슬한 순간에 유지로가 이기게 됐네요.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합니다. 자, 시작하자마자 땅을 내려치면서 데미지. 와우, 체력 오십 퍼센트로 시작하는 거랑 다름이 없네요. 이거는 다시 한 번 더 땅 내려치면서 와. 자, 결국에는 유지로 중, 유지로에서 막혀버리는 미사카였습니다. 자, 하지만 이제 제작자분이 그 뭐라, 개조자분이라 해야 되나 제작자분이라 해야 되나, 어쨌든 그분이 저한테 이제 이 캐릭터를 넘겨주시면서 특수 팔레트가 있다고 했습니다. 특수 팔레트가 얼마나 또 강력한지 한번 살펴보도록 하시죠. 자, 미사카의 팔레트를 유피로 올려보았습니다. 유피가 이제 뭐라 해야 될까요? 유피에서 매우 매우 강력해진다는 어, 그런 메모가 있었는데, 자, 지금 확실히 강력해진 것 같기도 하고 지금은 살짝 좀 애매하거든요. 한번 상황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유지로 어, 진심의 자세로 들어간 다음에 반격을 했는데 뭔가 미사카에게 데미지가 전혀 들어가질 않을 것 같아요, 느낌이. 자, 게다가 미사카는 이리저리 뛰댕기면서 자, 뭔가 약간 피카츄 마냥 전장을 누벼다녀 지금. 박치기, 발차기, 여기서 맹수의 연격 때려, 오이구. 자, 그러고니 메모에 이제 발차기에 초즉사를 추가시켰다고 했었거든요. 이 초즉사가 이게 그냥 발차기 한 번 맞으면 그냥, 그냥, 그냥 아예 죽어버리는 그런 판정이라던데, 아, 이거 발차기 이거 닿기만 하면은 이거 잘만 하면 광최상급까지 오랜만에 갈 수도 있겠습니다. 야, 발차기 넣어주면서 결국에는 패배. 자, 정말 간만에 게니코와 싸워보네요. 자, 그런데 어, 다른 쪽으로 압도적으로 이기고 있네요, 게니코가. <laughs> 어느 쪽인지는 말 안 하겠습니다. 다른 쪽으로 매우 이기고 있어요, 지금 게니코가. 그래도 성능이 중요하죠, 모습보다는. 과연 어떻게 될 것인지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서 게니코 이리저리 뛰댕기면서 자, 바람을 일으키고 있고요. 자, 지금 서로 서로 어, 체력이 스, 체력이 조금씩 깎이고 있는데 지금으로서는 지금 게니코가 좀 더 유리하기는 하네요. 여기서 아, 초필살기 써봤지만 실패해주고, 실패하고요. 여기서 다시 한번 더 아, 이리저리. 근데 미사카가 되게 <laughs> 정신없이 돌아다닌다, 야. 이거는 살짝 오래 걸릴 것 같으니까 빨리 감기를 조금 해야겠네요. 자, 발차기에 초즉사가 또 들어가면서 게니코가 결국 패배하고 말았습니다. 야, 진짜 너무 오랜만이다. 극이오공. 무의식극이 징조 오공 굉장히 오랜만에 봅니다. 한동안 등급이 낮은 캐릭터들만 리뷰해서 그런지 굉장히 또 반갑네요. 자, 하지만 이런 상위 등급의 캐릭터들끼리 대전하는 거는 어? 여기서 발차기 초즉사가 들어가면서 오공이가 패배했습니다. 이게 무슨... 자, 두 번째 라운드 바로 보도록 하시죠. 여기서 오공이도 초에너지파 써주면은 초즉사가 들어, 들어가지 않을까 생각되는데 말이죠. 여기서 발차기 다시 한번 더 써주면서 패배하는 오공이었습니다. 왜 나왔니? 자, 다음 상대 피클라운 십이 피입니다. 이 친구도 굉장히 오랜만에 보네요. 진 뭐였지? 진 마이너였나? 아니다, 명왕제림이었지? 어? 아, 그런데 시작하자마자 케이오 판정이 나와버렸네요. 그렇다면 뭐 답은 나와 있는 거죠. 신하급에서 막히거나 그러겠네요. 자, 여기까지만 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피클라운 간만에 나왔는데 분량 몇 분 안 된다. 야, 한 일 분도 안 되는 것 같다. 자, 이번 영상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여러분 영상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와 이쁜 댓글 많이 부탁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저는 새로운 영상에서 찾아뵙도록 할게요. 다음에 만나요. 안녕!